2025년을 맞이하여 참빛교회 특별 신년 말씀 묵상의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제는 우리가 아론의 그 축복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샬롬의 삶을 살아야 한다. 평강이 없는 곳에, 공평한 곳에, 화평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곳에 하나님의 그 화평, 조화, 평등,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을 해야 하려면 우리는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이란 과연 어떠한 것일까요? 오늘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 먼저 함께 나누고 계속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제자의 삶. 제자의 삶은 우리가 분명히 마땅히 살아야 하는 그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지상명령을 주셨는데요. 그 지상명령을 보면 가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른 것을 믿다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이렇게 돌아서는 변화되는 사람을, 믿는 것이 바뀌는 그런 사람을 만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제자 삼으라. 제자 삼으라. 자, 그렇다면 이 제자의 삶이란 과연 어떠한 삶일까요? 제자의 삶은 먼저 예수님과 관계가 있는 그 삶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배우는 삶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그 관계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되고 예수님께로부터 내가 무엇을 받고 예수님을 위하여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는 그러한 삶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다 내게로 오라라고 하셨는데 왜? 내게로 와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의 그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로부터 배울 때에 비로소 우리가 삶 가운데 쉼을 얻을 수 있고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은 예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예수님으로부터 배우는 그 삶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삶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걷고 예수님을 따라하고 또 예수님께 배우는 것. 여러분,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을 때 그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베드로가 주님, 정말 주님이시면 저보고 걸으라 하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걸으라 라고 하셨죠. 그래서 베드로는 물 위를 걷기 시작합니다. 물론 예수님께로부터 눈을 떼고 주변에 있는 그 폭풍과 풍랑을 보니까 가라앉기 시작하기는 하였지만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하는 그 삶이 바로 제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달라스 윌러드는 우리가 제자가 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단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면서 예수님께로부터 배우는 것. 내가 예수님께 무엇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부터 진정으로 배우는 그 삶. 가장 좋은 예가 마리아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아시죠? 마르다는 분주히 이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 발밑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죠. 마르다가 화가 납니다. 주님, 마리아가 제 동생이 저에게 모든 일을 하게 내버려 두고 자기는 예수님 발밑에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마리아가 더 귀한 것을 택하였다. 집안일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봉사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마리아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발밑에. 마리아는 항상 예수님 발밑에 있었습니다. 예수님 발밑에 엎드러지고 예수님 발밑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과 늘 항상 함께하기 위한 그 삶을 마리아는 살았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제자의 삶이 아닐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주님의 발 밑에, 주님의 발 아래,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제자도의 삶을 살아가는 이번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다른 훈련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그 훈련, 주님과 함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잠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주님, 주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간구합니다. 갈망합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잠시 이 기도 제목을 놓고 통성으로 기도하신 후에 제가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늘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에게로부터 배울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며 샬롬의 삶을, 샬롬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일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님과 더욱더 하고 싶은 그 마음을 가질지 그 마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